안녕하세요, 싱드택배입니다. 네, 오늘은 top 마오카이 상대고요. top 마오카이지만 그냥 대부분 탱커 챔드 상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오카이건 오른이건 어떤 탱커 챔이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인베 가자고 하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따라가 주시고요. 아깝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오카이도 그렇고 오른도 그렇고 신지드가 꼭 탱커 챔프랑 일 대일로 좋진 않아요. 결국에 싸우다 보면 지거든요. 대부분 탱커 챔들이 보통 에이피가 많은 경우가 많은데 신지드가 에이피에 조금 약한 면이 있어요. 에이피 데미지에 조금, 어, 약한 면이 있어서 계속 맞다 보면은 짤짤이로 하다 보면 라인전에서 마오카이한테 이기지 못합니다. 근데 문제는 마오카이가 신지드 스피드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지드는 라, 마오카이랑 라인전을 안 하고 일단 마오카이랑 마오카이가 신지드가 이 푸시하는 거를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신지드한테 주도권이 생겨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보면은 딜교환 손해보는 것 같은데 손해는 보는 게 맞는데 어차피 마오카이랑 그렇게 싸우지 않을 거니까 상관없거든요. 지금 초반이니까 약간 딜교 이기는데 이게 마오카이 Q 스킬이 좀 많이 찍히고 하면은 딜교환 질 거예요. 어, 물론 신지드가 정복자를 들었을 땐 좀 얘기가 틀릴 수 있어요. 보통 탱커챔 상대로 정복자를 들면 신지드가 이기는 경우가 거의 많아요. 근데 정복자를 든다고 탱커챔을 꼭 뚫을 수 있다는 법이 없어서 저는 그냥 탱커챔 상대로는 보통 여진 많이 들어요. 무난하게. 자, 신지드 집 갔다 올 동안 마오카이 또 받아야 되죠. 자, 이제 지금 들어가는 이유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했, 말했지만 라인이 올 때 바로 지워주셔야 오버파밍을 할 수 있어요. 올 때 지워줘야 오버파밍할 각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제 오버파밍할 각이 나오죠. 그 타이밍을 좀 늦게 미시거나 일찍 미시거나 하시면 오버파밍 각이 안 나와서 좀 기다렸다가 라인이 오는 타이밍에 밀어주셔야 여유가 생깁니다. 자, 무난하게 오버파밍 하죠. 오버파밍 하면서 와드 박아주고 신지드 존.
죽어주고요. 렉사이 있는 거 알았으니까. 자, 마오카이 이제 집 가죠. 자, 다시 넘어갈 준비. 시에 미해분 쓰면서 라인 밀어주시고, 자, 핑와 여기 받고 신지드 존. 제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밀고 와드 받고 칼날부리 먹어주고, 먹어주면서 다시 올라가서 라인 오버파밍 해주고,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조금 위험하니까 집에 가주고. 자, 그러면 이제 렉사 위치 다 파악됐죠? 그래서 불치 여기다 텔 타고, 약간 손해인데 괜찮아요. 결국엔 이득 봤죠? 조금. 포탑골드 하나 채굴 해주시고 다시 넘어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텔각이 보여서 한번 갔어요. 여진이어가지고 탱킹 되죠? 여진일 때 이 다이브가 굉장히 좋거든요. 보시면 여진이 아니라 다른 룬이었으면 어쩌면 다이브 실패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신지드가 방어력이 구십사에서 백오십칠까지 올라가죠. 백오십칠 방어력 올라온 거에서 포탑을 두 방 맞았죠. 그래서 여유있게 다이브가 되는 거예요. 여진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다시 top 하던 대로 계속 하시면 돼요. 지금 마오카이랑 주, 마오카이랑 제가 뭐 한 게 없죠. 같은 라인에 서서. 보시면 지금 이제 딜교환 조금씩 밀리죠. 근데 괜찮아요. 저 어차피 마오카이랑 뭐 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돈이 그렇게 밀리는 거, 조금 밀, 밀리는, 많이 밀리진 않아요.
배가 소멸됩니다.
지금 마오카이가 더 라인에 오래 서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거 있는데 킬도 먹었고, 어쨌든 간에 지금 맞딜하니까 조금 신지드가 안 좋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어차피 마오카이랑 뭘 하지 않을 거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어차피 아래에서 터져가지고 뭐 그냥 무난하게 이긴 게임이긴 한데 대충 탱커 상대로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돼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상대 top이 탱커다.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평화가 함께 파랑팀 더블 킬.
제 영상 보실 때 그냥, 어, 신지드가 어떻게 하는지, 다른 라인 뭐 어떻게 하는지 상관없이 그냥 신지드가 어떻게 하는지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냥 계속 이 루트입니다. 이게 공식 같은 거예요. 약간 신지드 밀고 어차피 쟤는 싸우면 이기겠지만 나는 쟤랑 안 싸운다.
전장의 활.
싸울 이유가 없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싸울 이유가 없다. 계속 이거 반복이에요. 오버파밍하고 시야 잡고, 오버파밍하고 시야 잡고. 안 죽죠? 탱이어서. 여진으로 지금 방어력 순간적으로 엄청 늘어났죠? 지금 보시면은 백육십오에다가 던지니까 이백팔십사, 이백오십이까지, 이백구십일, 이백오십삼까지 올랐죠. 여진이 이럴 때 정말 괜찮거든요. 여진 신지드 쓰시는 분들 많이 없는데 진짜 상당히 괜찮아요. 음, 약간 아 이게 근데 여진을 쓰면 답답해 하시는 분도 있고 잘 못 쓰는 분이 많아서 그렇긴 한데 이게 익숙해지면은 진짜 좋거든요. 여진도. 보통 정복자나 보통 정복자나 봉풀주 뭐 이런 룬 많이 쓰시는데 그런 룬 쓰시는 분들이 이 여진 룬을 좀 적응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신지드로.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지드로 여진 쓰는 사람이 거의 저밖에 없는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응이 안 돼서.
더블 킬.
어려운 건 아닌데 되게 답답하다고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딜이 약하다고 느끼시거나 탱킹이 그렇게 잘 된다고 느끼시지도 못하고. 근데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이거 여진 상당히 괜찮아요. 캐리력도 후반까지 제일 좋다고 보면 돼요, 사실. 정복자, 어, 봉풀주랑 여진이랑 캐리력이 제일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룬, 룬적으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저는 봉풀주보다 여진이 캐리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라인전도 괜찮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너무. 요 뒤에는 그렇게 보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이렇게 해서 무난하게 이긴 게임입니다. 신지드 탱커 상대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